그는 시리즈 끝나고 수술을 예약해둔 투수다. 이렇게 한국 시리즈 거의 매 경기에 나올 수 없는 투수란 소리다. 하지만 그는 그냥 투수가 아니다. 절대 죽어도 포기하지 않는 팀 SK 와이번스의 투수다. 인생은 야구와 닮았다고들 한다. 정말 이를 악물고 목숨 걸고 싸우더라도 백지장 한 장의 차이로 이기기도 하고 지기도 한다. 우리는 SK 선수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. 당신들은 인생의 여러 이유로 넘어지는 우리에게 진정한 용기를 줬습니다.